소중한 순간. 감성적인 연출 폴라로이드의 매력. 인스탁스 미니 리플레이 카메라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정말 특별한 기능이 가득해요. 원하는 사진만 선택해서 인쇄할 수 있는 건 물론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연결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큐알코드를 통해 그날의 소리까지 함께 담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디자인도 너무 세련되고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컬러가 있어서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어요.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기도 쉽고 필터와 프레임이 다양해서 감성적인 사진을 찍기에도 딱이죠. 사은품으로 앨범과 데코 집게까지 제공되어서 더 알차고 기분 좋은 구매가 되었어요. 여행이나 소중한 순간들을 기록하고 싶다면 이 카메라 강력 추천드립니다. 모키 즉석 카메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어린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필름 카메라로 인화된 사진의 화질이 정말 좋아요. 특히 색감이 선명해서 아이들이 찍은 순간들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준답니다. 미니 필름 다섯 장과 육십사 그램 메모리 카드도 포함되어 있어서 실용성 또한 최고예요. 초등학생 아이들에게 완벽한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재미있고 창의력도 키울 수 있는 기회니까요. 이번 여름 방학에는 가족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남겨보세요. 폴라로이드 나우 플러스 즉석 카메라는 추억을 순간적으로 담아내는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옵션, 화이트, 블랙, 블루 그레이으로 스타일을 살릴 수 있답니다. 크기는 백오십 점 이육 엑스 백십이 점 이 엑스 구십오 점 사팔 밀리미터로 휴대하기에도 적당해요. 하지만 주의할 점은 에이에스가 불가능하다는 점이에요. 해외 직배송 제품이라 그런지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그만큼 특별한 순간을 고스란히 담아낼 수 있는 매력적인 카메라랍니다.